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춘컴TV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 뭘 할 거냐면요, 윈도우10 파티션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윈도우 세팅하면서 파티션을 나눌 수도 있긴 한데요. 지금 윈도우 이렇게 노트북을 구매하시면 윈도우가 세팅이 돼서 오면 파티션이 나눠져 있질 않고 이렇게 C 드라이브 하나만 좀 남아져 있죠. 포맷하는 기능을 거치지 않고 윈도우 내에 있는 파티션 기능을 이용해서 파티션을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 한번 해볼 텐데요. 일단 바탕화면에 내 PC가 있습니다. 내 PC 오른쪽 버튼 누르고 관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관리 한번 들어갔고요. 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시면 저희가 할 건 파티션 나누는 거기 때문에 디스크 관리 들어가야 되겠죠. 디스크 관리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예, 파티션이 보시면 이렇게 하드디스크 하나 500기가 하나에 476 이렇게 잡혀져 있어요. 이거 한번 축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티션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볼륨 축소가 있습니다. 볼륨 축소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예, 볼륨 축소 누르시게 되시면 볼륨을 얼마나 하드디스크 얼마나 파티션을 나눌 건지, 축소를 얼마나 할 건지 이런 메시지가 나오죠. 저 같은 경우에는 500기가니까 한 200기가 정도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볼륨 축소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C 드라이브 여기 축소가 됐죠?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새 볼륨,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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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게 되시면 D 드라이브가 생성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름 바꾸고 데이터 하드로 이렇게 쓰시면 되시겠죠? 하드 생겨났죠? 근데 이제 나누시다 보시면 실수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 이제 보시면 이렇게 이제 정상 내가 원하는 걸 정상적으로 해야 되는데 하다 보면 너무 작게 한다든지 너무 크게 한다든지 실수할 경우가 있는데요. 얼마든지 다시 지웠다 다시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서 또 축소를 해서 파티션을 하나 더 만들 수도 있고요. 지금 할 거는 이제 뭐 파티션을 잘못 나눴던 가정하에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볼륨 삭제가 있고요. 예 버튼을 눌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면 볼륨이 삭제가 됐어요. D 드라이브가 없어졌죠?
C에다 갖다 놓으시고 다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볼륨 확장 버튼을 눌러보도록 할게요. 볼륨 확장. 다음 전체적으로 다 할 거죠. 다음 마침. 자, 이렇게 되면 다시 C 드라이브가 476기가 잡혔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됐죠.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내가 원하는 파티션 크기를 정해서 하시면 되실 것 같으시고요. 디스크 관리 들어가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뭐 볼륨 축소를 200기가 딱 했으면 좋은데 199점 몇 기가 잡히죠. 그러니까 210000 이렇게 해서 200기가가 되겠죠. 그러면 다시 축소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네, 205기가 정도 잡혔네요. 새 볼륨, 다음, 다음, 다음. 볼륨가 데이터 하드로 만들 거니까 데이터, 다음, 마침. 이렇게 해서 205기가. C 드라이브가 271기가 정도 쓰고요. 데이터가 한 205기가 정도 사용 가능하겠네요. 이렇게 해서 파티션을 나눴어요. 메이커 PC 사시거나 데스크탑 PC 사시거나 뭐 노트북을 사시게 되시면 윈도우, FreeDOS 모델이 아닌 윈도우가 깔려져 있는 모델 같은 경우에는 파티션이 나눠져 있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윈도우 상에서 이렇게 포맷 거치지 않고 윈도우 상에서 이렇게 파티션을 나눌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파티션 많이 나누셔서 중요한 자료 D 드라이브에 저장해서 사용했으면 좋겠네요. 영상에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도움 되셨다고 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